연인사이 집착이 독이 되는 이유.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의 모든 것이 궁금해진다. 밥은 먹었는지, 잠은 잘 잤는지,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관심이라는 이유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공유하고 싶어 한다. 하지만 관심은 점점 집착으로 변해 사랑하는 연인과 틀어지게 된다. 서로가 이해하려 노력하더라도 모든 것을 나누고 이해할 수는 없다. 상대가 나와 같지 않다고 나를 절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노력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욕심을 내려놓으면 편안하고 연연할수록 잃는 게 많아진다. 수영을 할 때 몸에 힘을 빼야 물 위에 둥실 떠오를 수 있는 것처럼 관계도 힘을 빼야 자유로워진다. 서로가 다른 존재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 배려한다면 관계는 더 깊어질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진정으로 아낀다면 약간의 거리를 남겨두는 것은 어떨까? 조금의 시간은 관계를 맺어주고 약간의 거리는 사람을 이어주니까. 그래야 안아주려는 내 두 팔이 보이고 기대어 쉴 수 있는 내 어깨를 알아챌 수 있을 테니. 시대의 위로가 된 책 나에게 고맙다의 내용입니다.